나왔으면 했 내가 나왔으면 했습니다, 고객님.
음,
이거 누가 믿냐고, 고객님 봐봐.
원래 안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
나와야 정상이야.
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이 기온 차이도 있어 나온 것도 있고, 완전 섞인다는 거야, 고객님.
어.
진짜로.
음,
아까 안 나왔어, 고객님. 제대로 나오잖아. 지금 출발 때 나, 나오길 봤어. 난 뒤돌아 봤잖아.
어.
지금, 지금 한 백 미터 한 바퀴 돌아간 거 이백 미터? 그죠?
한 오백 미터 돌았죠?
이거, 이, 그럼, 이게.
여기서 저까지 한 이백 미터 되지.
아, 이백 미터예요? 아, 그래요?
그렇죠.
그럽니까? 그게 좋습니다. 오백 미터.
한 오백 미터 되죠.
이거 어떻게 하냐고, 이게. 이거 누가 믿냐고. 아까 매운맛 나왔잖아. 아시잖아. 그냥 왕 할 때 봤죠? 아까 우리. 저, 예.
그렇죠, 그렇죠. 예.
이걸 누가 믿을 거야? 이거 봐.
음.
이 변화가 또 있다. 그거 별것도 아니라고 했잖아. 그죠? 예.
저 선 연결해서 그런가?
그거 되게 더 좋아진 거지. 더 좋아지는 거라고. 후카시 한번 해보세요. 좀. 그죠? 막으러 새, 이게 까만 게 하얘지겠는데? 예, 진짜로. 야, 이걸 누가 믿냐고. 아직은 매연은 있구만. 매연은 나오는데, 예, 아주 안 나, 매연은 나오는데, 수로, 수로 나도, 수로, 수로 나도, 수로에서 입김이 나오는데, 들 나왔다는 얘기야, 고객님. 예. 예. 입김이 나온다는 거.
음.
예. 냄새는 없다. 들 나온 거 맞아, 맞아, 다 나올 것 같아.
음.
알았죠? 이게 습관이 좀 돼야 된다고요? 예, 예.
그러니까 아직도 좀 더 지금 그 찌꺼기 남아있다는 거지, 지금.
예, 있다고. 예. 예, 그쵸. 예, 예. 있다는 얘기예요. 예.
지금 운행한 게 얼마 안 됐으니까.
예, 지금. 다시 한번, 다시 한번 했잖아.
아까 그 찌꺼기가 그, 그렇게 많은 걸 생각하면 저게 뭐 쉽게 다 나오겠어, 지금.
그쵸? 그럼요. 예. 그거 다 나와야 된다고. 예.
시간이 지나야지.